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모장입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또 제가 컴퓨터 실험 영상은 또 컴퓨터 앞에서 하는 거는 처음인데, 네, 오늘 컴퓨터에서 오늘 실험 영상을 찍습니다. 바로 뭐 할 거냐? 오늘은 바로 웃음 참기 한국 버전을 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영상을 좀 다운받아 놨는데 이 영상들을 보면 제가 한번 참을 수 있을지 한번, 원래 제가 웃음이 그렇게 많지도 없지도 않아요. 그냥 보통 사람인데 이번 영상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. 웃음 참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짧은 기간 빠르게 살을 빼기 위해 한 가지 음식만 먹는 이른바 one food 다이어트도 많이 하는데요.
원푸드 나도 했었지.
요즘엔 이 레몬만 먹고 2주를 버티는 레몬 다이어트가 인기라고 합니다.
<clears throat> 레몬 싫텐데.
네, one food 다이어트의 함정. 오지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오, 와, 이거 방심하다가 큰일 날 뻔했다.
이제 추가 시간도 1분 10초가 남았습니다.
아, 축구인 것 같아요.
그러나 어이없는 드리블이 나왔고 시바사키가 좀 좋지 않은 드리블 나왔습니다.
뭐라고요? 잠깐만, 이거는 웃은 거 아닙니다. 웃은 거 아니에요. 이거 웃긴 게 아니라 그거 아닌가? 영상. 와, 쩐다, 저분.
로럽돼 있고요.
네.
스타일이 똑같은 게 옐로우예요.
홈쇼핑이네요.
약간 레몬하고 라임하고 있는 거? 제가 이거 입었어요.
요거도 이쁘다.
잘 흔드시네요.
태극기 힘차게 날려라. 태극기.
저기 약 좀 주세요. 이 오빠 약 먹을 시간 돼가지고.
나 마취총 좀 싸줘. 이게 졸려가지고.
<laughs> 잠들어버려.
<laughs> 졸리니까. 그리고 이거 호일 블라우스는 우리 정설
예.
<clears throat>
선배가 이미용 방송할 때 <laughs> 되게 많이 입고 나온다.
헛기침이에요.
이거 되게 좋나봐. 하나 챙겨드려야겠어. 그리고 이거 혹시 미칠까봐 <laughs> 이것까지 같이 드려요. 정설 블라우스.
비칠까봐.
주머니도 있어요.
아,
뒤에 이런 것도 있는 호일 블라우스 같이 드리고, 수진씨 웃기면 코 막고 있어요.
홈쇼핑 재밌게 하시네.
그 무슨 들 나와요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지금 레이온이랑 모달 들어간 건데 <laughs> 옆쪽에 요런 망사 있고 뒤에 구멍이 있거든요. 근데 아니 어떤 사람은 여기에 머리를 넣어요.
이거 되게 미동씨 좋아하잖아요. 이런 거 입는 여자.
그래가지고 <laughs> 웃음 이상하게 나왔다.
여기는 여기 머리 넣는 거 아니에요. 머리는 여기 넣으시라고 <laughs> 말씀을 좀 드리고, 그리고 마지막
아, 얼굴 빨개져.
치마까지 같이 드리는 총 6종의 구성입니다.
아니, 저분들 개그맨이야, 개그.
48,000원에 48,000원에 자, 48,000원에 총 6장을 같이 드리고 괜찮아졌어요?
뺨 좀 때려줘. 알았어.
땀 좀 때려달래. 와, 와, 마지막 거, 와, 홈쇼핑에서, 와, 와, 이거 상상도 못했다, 와. 아, 진짜 장난. 아, 네, 여러분들, 한번 오늘 웃음 참기 해봤는데, 와, 저는 안 돼요. 저는 웃음이 워낙 많은 사람이라서, 아, 못하겠네요. <laughs> 네, 여러분들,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하고, 다음 실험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안녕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스피드피드봅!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?
제가 1등 하겠습니다. 아, 길 막지 마!
간다, 저번 받아라!
야! 아! 점프. 옛날에 갑니다.
오케이.
아니.